자, 네, 안녕하십니까. 수학의숲 영수입니다. 자, 오늘부터는 이제 저번 시간에 이제 저번 시간까지는 다항식의 연산, 뭐 다항식 연산이라고 해봤자 뭐였어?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요거 네 개 배운 거였지, 그치? 자, 이번 시간부터는 이제 이 연산들을 응용해 갖고 항등식이라는 것과 나머지 정리라는 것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설, 항등식 쪽에 설명을 길게 안 할게요, 얘네들. 어, 왜냐면 어차피 개념, 여러분 항등식 딱 들었을 때 느껴지는 개념, 아, 뭐 이런 느낌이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 수 있어. 그런데 문제 푸는 요령이 없어요. 문제 풀기가 좀 힘들어요. 어, 자, 어, 당연한 얘기지. 문제 푸는 요령이 없으면 문제 풀기 힘들지. 자, 무슨 얘기냐. 요 버전 같은 경우에는 간단하게 설명하고 실전 문제 위주로 어, 좀 접근을 할게요. 설명을 최대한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여러분들 책 페이지 삼십육 쪽에 보면은 뭐 항등식, 방정식 어쩌고저쩌고 나와 있는데, 항등식과 방정식의 차이부터 우선 얘기하자면은 항정식이래요. 항정식. 자식. 항등식. 그치. 어, 두 개 섞여버렸어. 어, 쓰다가 항정식이 아니라 항등식. 어, 항등식과 방정식. 자, 뭔가 미지수에 관한 식이 나와 있는 거는 둘 다 똑같아요. 근데 항등식은 같은 식이야. 같은 등자라면, 그치? 항상, 언제나, 그치? 언제나 같은 식, 무조건, 무조건 같은 식이라고 보면 돼요. 얘네들. 어. 방정식은 뭐야? 미지수 x값이, 미지수 값이 정해져 있고 그 정해진 값을 구하는 게 목표예요. 자, 방정식에서는 이거야. 이 엑스 마이너스 사는 영이라고 나와 있으면은 요 영에 만족하는 x값을 구하시오. 그래서 x는 얼마가? 이라는 답이 정해져 있는 거야. 이거 말고는 x에다가 어떤 것도 넣으면 안 돼. 그런데 방정식은 어떠한, 아니, 항등식은 어떠한 식이냐? x에 대한 항등식 해갖고 항등식의 메인이 되는 미지수 문자가, 문자를 앞에 항상 언급을 해줘요. x에 대한 항등식이라는 얘기는 x에다가 내가 어떤 값을 집어넣어도 된다는 얘기인 거야. x가 메인 핵심이 되는 문자다. 이런 문자들을 제가 앞으로 뭐라고 할 거냐면은 주인공 문자라고 좀 얘기를 할 거거든. 내가 조금 마블 덕후라 갖고 여러분들 가끔씩 인강 보다 보면은 뜬금없이, 그러니까 뜬금없이 등장하는 여기 스파이더맨 로고가 있잖아. 내가 약간 좀 음, 마블 덕후라 갖고 주인공, 어, 히어로란 얘기인 거야, 얘네들이 요게. 어, x에 대한 항등식이다. 어, 이 얘기는 쉽게 설명할까요? x에다가 어떤 거를 집어넣어도 된다. 양쪽이 성립해야 된다. x는 무한한 가능성을 지니고 있다는 얘기인 거야. 자, 그럴 때에 다음 문제. 에이엑스 더하기 b는 이엑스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사이다. 이럴 때 에이비 값을 구하시오. 그렇지.
방정식에서는 핵심이 누구를 구하는 거? x값을 구하는 게 핵심이라면은 항등식에서는 주인공 문자, 요게 x가 아닐 수도 있어요, 얘네들. 그래서 제가 얘기를 하는 거야. x에 관한 항등식에서 x가 주인공이라는 게 아니라 항등식 앞에 언급하는 얘가 주인공이라는 얘기인 거야. 음. 이거에 관한 식이 나왔을 때 x를 제외한, 요 x에 관한 식 항등식이니까 x를 제외한 나머지 두 개의 문자를 구하는 게 핵심이에요, 얘네들. 그럼 어떻게 구하느냐? 언제나 x에다 일을 집어넣건 이를 집어넣건 삼을 집어넣건 일, 일, 이, 이, 삼, 삼, 사, 사, 오, 오 x에다 어떤 걸 집어넣어도 양쪽이 똑같아야 돼. 그냥 이 얘기는 양쪽이 똑같다는 얘기 아니야, 결국에는? 모양이 똑같으려면 a는 얼마? 이, b는 마이너스 사 하고 구해버리면 되는 거지, 얘네들이. 똑같은 거니까, 얘네들이. 음. 자, 핵심은 요겁니다. x에 대한 항등식일 때에, x에 대한 항등식일 때에 x를 제외한 나머지를 구하는 게 항등식의 문제고, 방정식에서는 x에 대한 방정식이면은 x 값을 구하는 게 하-, 어, 목적인 거고, 좀 목적의식을 다르게 접근을 해야 돼요. 제가 자꾸 왜 요거를 x에 대한 항등식, 주인공 x, x에다 어떤 값을 집어넣어야 된다, x가 메인 히어로다, 핵심이다, 어, 라는 얘기를 자꾸 강조하냐면은, 자, 두 가지 형태의 문제를 내볼게요. 자, x에 대한 항등식, 음. 에이엑스 더하기 b는 삼 엑스 플러스 이에서 a값, b값을 구하시오 라는 문제가 나올 수도 있어. 아, 아, 요거를 그냥 영으로 하자. 이러면 문제가 좀 너무 뻔하다 보니까 영으로 할게요. 자, 영으로 둘게요. 요럴 때 A값, B값을 물어보는 경우가 있는데, 반, 이렇게도 나올 수도 있어. 자, A에 대한 항등식에서 에이엑스 더하기 B는 영일 때라고 물어볼 수가 있다는 거야. 자, 보면은 나 주어진 식은 똑같은데 전제가 달라지면은 물어보는 것도 달라져요. X에 대한 항등식일 때는 X는 정해진 게 아니잖아. 어떤 거를 집어넣어도 되는 거니까 우리가 정해진 값을 구하려면 구할 수 있는 값들은 나머지 문자를 물어볼 거라는 얘기인 거야. 그런데 A에 대한 항등식이라면은 내가 A에다가 어떤 거를 다 집어넣어도 되는 거야. 그러면 당연히 물어보는 문자는 A를 제외한 누구를? X나 B를 구하라고 시킨다는 거죠, 얘네들이. 그러니까 두 개를 차이점을 알아야 되고, 문제를 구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 좀 이따 얘기하겠지만은 결론부터 얘기하자면은, 자, 결과가 영이 나와야 돼. X가 일이건 이건 삼이건 사건 영이 나오려면은 A도 영이고 B도 영이면 끝인 거지 뭐. 얘도 영이고 얘도 영이면 영 더하기 영이 영인 거잖아. 또 결과가 영이 나오려면 X도 영이고 B도 영이면 둘 다 영인 거지.
물어보는 게 뭔지에 따라 갖고, 전제가 뭔지에 따라 갖고 물어보는 것도 뭔지가 다르고, 이 전제가 바로 핵심, 메인, 핵심이 되는 주인공 문자라는 거를 꼭 찾고 가셔야 되는 거예요. 음. 자, 우선은 항등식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뭐다? 주인공 문자를 찾는 거다. 우선은. 그래서 항등식은 문제 풀이가 살짝 어색할 수도 있어갖고 제가 여기다가 설명을 하나하나씩 적겠습니다. 항등식 문제를 푸는 방법. 음. 첫 번째, 우선은 항등식 음. 풀이 첫 번째, 무엇을 찾자? 주인공 문자를 찾자라고 얘기를 할게요. x에 대한 항등식이면은 뭐다? x가 주인공이다. 근데 x에 대한 항등식 이렇게만 얘기를 안 할 수도 있어. 그래서 요 책 여러분들 삼십육 페이지에 보면은 여러 가지 표현법을 다루고 있어요. 음, x값에 관계없이 모든 x에 대하여, 임의 x에 대하여, 그리고 또 어떤 x값을 대입하여도 결국에는 뭐야? 그냥 x에다가 뭔가를 다 집어넣어도 된다라는 의미. 그 의미만 갖고 있으면 x가 주인공 문자다. K, 임의의 실수 k에 대해서, 어, 또는 모든 실수 k에 대해서, 이건 뭐겠어? k에다가 모든 걸 집어넣겠네? 아, 주인공 문자는 k겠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찾자라는 거겠지. 오케이, 괜찮습니까? 자, 그래서 첫 번째 주인공 문자를 찾자. 그럼 주인공 문자를 찾은 다음에 두 번째는 어떻게 하느냐? 여기서 크게 풀이를 세 가지로 갈 수 있을 텐데, 먼저 기본적인 두 가지. 음. 자, 얘가 x, 아, 저 분필이 조그매져가지고. 자, x에 대한 항등식입니다. 그럴 때 에이엑스 더하기, 에이엑스 더하기 b는 삼 엑스 더하기 오에이. 자, 이제부터 에이비 값을 구하는. 자, 그쵸? x에 대한 항등식이니까 x가 아닌 나머지 문자를 구하는 게 목표라 그랬어. a 값, b 값을 구할 텐데 두 가지로 할 거예요. 첫 번째는 뭐가 있냐면은 계수 비교법. 어떻게 풀라는 얘기일까? 계수를 비교하는 방법. 계수 비교법. 아, 너무 아, 여러 번은 말 아니야, 진짜로? 계수 비교법이 뭐야? 계수를 비교하는 방법이에요. 어. 갑분싸가 뭐야? 갑자기 분위기 싸해졌어. 이거 똑같은 말이잖아, 얘네들. 어, 자, 계수 비교법. 어, 계수를 비교하는 방법. 어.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수치 대입법. 어떻게 하는 걸까? 수치를 대입하는 방법이야. 어. 어, 이걸 말 너무 정직하게 만들지 않았습니까? 계수 비교법, 계수를 비교하는 방법. 수치 대입법, 수치를 비교하는 방법. 어, 너무나 정직하게 만들었어. 자, 일 번. 자, 계수 비교법부터 얘기를 하자면은 이 형태가 똑같아야 된다는 얘기인 거야. 그럼 양쪽이 똑같은 모양을 가지려면은 A가 B가 구하면 되는 거지. 어. 이거는 그냥 같은 모양에 있는 거 있기만 하면 되는 거잖아. 그치? 무지 간단하죠? 두 번째, 수치대입법은 뭐냐? X가 그러고 있어. 응. 나 X, 나, 야, 야, 나 X, 나한테 아무거나 넣어봐. 뭐 일 넣, 일 넣건 이 넣건 삼 넣건 내가 다 알아서 해결해 줄게. 아무거나 넣어봐. 가서 X에다 아무거나 넣어봐. 어, 알았어. X에다가 어떤 수치를 진짜 넣어볼까? 라는 얘기인 거야. 대입을 하자라는 얘기인 거야, 수치를. X에다 진짜 넣어보는 거야. 어떤 숫자를. 얼마 넣어봐. 여러분 딱 마음에 드는 숫자도 있을 거 아니야. 어. 자, 그런 거 말고, 어, 너무 큰 거 말고, 영, 일, 이런 것들 있죠. 작은 숫자를 넣어봐. 그런데, 잘 봐봐. 우리가 구하는 미지수 몇 개? 두 개. 식도 몇 개 필요해? 두 개. 그럼 대입도 몇 번 하면 되겠어? 두 번. 그치? 하나하나씩. 그러니까 무작정 대입하려고 하지 말고 개수 맞춰갖고, 어, 개수 맞춰갖고 우리가 좀 작은 숫자 위주로 대입하면 좋겠죠. 자, x에다 영 넣어볼까요? 그러면은 b는 영 넣으면은 오. 그럼 b는 오 바로 나오네. 또 x에다 일 넣으면은 a 더하기 b는 일 넣으면은 팔. 근데 b가 오래요. 그러면 a는 삼이지. 구하면 되는 거지. 이렇게 수치대입법을 쓸 수 있다. 자, 이 문제를 푸는 순간 여러분들 머릿속에 드는 생각, 이런 생각이 들겠지. 근데 이거 뭐 없어? 계수 비교법 쓰면 바로 읽으면 되는데 이딴 짓을 왜 해? 그래, 이딴 짓을 해야 되는 순간이 올 수도 있어요. 어. 자, 바로 뭐냐? 계수 비교법을 쓰려면은 양쪽의 모양이 똑같은 상태여야 돼. 근데 같은 상태가 아니라면은 비교하기가 힘들어. 그럴 때 수치대입법을 쓰자는 얘기예요. 자, 다음 문제 보면 알겠지만은, 어, 요거는 여러분들 편하게 갖다가 쓰면 돼. 자, 문제에서 만약에 어떤 문제에서 계수비교법으로 풀어놨어. 꼭 그렇게 풀어야 돼? 아니야. 수치대입법 써도 돼. 어떤 문제, 어떤 문제에서 수치대입법을 썼어? 아니야. 계수비교법 써도 돼요. 요거는 여러분들 풀고 싶은 대로 풀면 돼요. 얘네들은. 음. 라기는 한데, 어, 한번 직접 풀면서 얘기할게. 자, 이제 실전 필수예제 일 번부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문제를 볼까요, 한번? 자, 다음 등식이 x에 대한 항등식일 때, 아, 중요한 말 하나 나왔다. 중요한 말. x에 대한 항등식이다. 바로 얘가 뭐겠다? 주인공 문자겠다. 하나 밝혀냈어. 그럴 때에 A, B, C. 나머지 문자를 구하는 게 핵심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치? 자, 그럴 때 일 번부터 봐야 되는데, 자, 문제는 요거를 풀어야 되는데, 자, 양쪽 모양이 우선 x에 관한 항등식이니까 무엇 쓸 수 있어? 계수 비교법을 쓰던지 수치 대입법 쓰던지 둘 중에 하나를 써야 돼. 아, 물론 여러분들이 그냥 어 나는 감으로 이렇게 풀는데요. 편하게 풀면 돼. 답만 얻으면 되는 거니까. 자, 근데 볼게. 수치 대입법을 쓰자니 x에다가 뭘 집어넣어야 될까? 집어넣는다고 하더라도 계산을 하기가 좀 불편할 수도 있어. 계수 비교법을 써자니 모양이 달라. 그러니까 전개해갖고 모양을 맞춰가야 돼. 둘 중 어떤 게 편합니까? 안 몰라. 나도 몰라. 뭐가 편할지는 나도 몰라. 여러분들 그냥 마음에 드는 거 쓰시면 돼. 얘네들은. 한 번씩 써볼까? 얘네들은 계수비교법을 써볼까요? 계수비교법을 쓰기 위해서는 모양 형태를, 모양 형태를 맞춰주자. 얘네들 전개 한번 해보자라는 거야. 잠깐만, 책에서는 어떻게 풀어놨나? 음, 그치. 전개를 해놨네. 자, 잠시만요. 자, 전개를 해볼까요? 곱하면은 x세제곱, 곱하면은 에이엑스제곱, 곱하면은 마이너스 삼 엑스 하고, 자, 곱하면은 마이너스 x제곱 차수 맞춰서 여기다 이렇게 써줄게. 나의 계산 편하게. 곱하면은 마이너스 에이엑스, 곱하면은 플러스 삼. 그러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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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꽂으면서 더하면 되는 거, 합치면 되는 거잖아. 합치니까 x세제곱, x세제곱, 합치면은 에이 마이너스 일 엑스제곱, 합치면은 마이너스 미리 뺄게요. x도 미리 뺄게요. 마이너스 x 뺐으니까 삼 더하기 얼마만? a만 더하기 삼이 바로 전개한 식이지. 그럼 간단하지. 계수끼리 이제 비교하면 돼. x제곱의 계수 b가 a 마이너스 일. 아, b는 a 마이너스 일. 또 x의 계수 마이너스 이는 마이너스 삼 플러스 a. 그러면은 마이너스 딱딱 떼면은 이는 얼마? 삼 플러스 a. 또 상수 c는 삼, c는 삼. 그러면은 뭐 c는 삼은 c는, c는 삼이네. 그렇지. 그리고 a는 마이너스 일. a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b는 마이너스 이. 이런 식으로 구하시면 되겠지, 얘네들. 그래서 전개해갖고 모양만 비교하면 돼. 간단하죠, 얘네들은. 음? 자, 이렇게, 이렇게만 나오면 너무 쉽잖아. 그래서 아래 문제를 볼게요. 자, 이 번 문제를 보면은 똑같아. 왼쪽은 이 차식이 전개돼 있고 오른쪽은 전개가 안 돼 있어. 그럼 어떻게 하면 돼? 전개를 하면 돼. 하, 가만있어 봐. 요거 전개하고 요거 전개하고 요거 전개하고. 그나마 얘는 전개가 쉬웠으니까 전개를 해서 계수를 비교했는데 전개가 너무 귀찮아. 그러니까 얘네들은 계수 비교법이 아니라 뭘 쓰면 좋을까? 수치대입법을 씁시다.
자, 수치대입법 써볼게요, 한번. 자, 자, 우선은 x에다가 얼마를 넣을까 고민을 해야 돼. 근데 우리가 구하는 미지수가 세 개니까 A, B, C 세 개니까 대입도 몇 번? 세 번을 하셔야 돼, 얘네들. 자, 얼마를 넣을까요? 가능한 한 뭔가 숫자를 집어넣었을 때 이 전체 값이 단순해지기를 만들어. x에다가 딱 보니까 얼마를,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면 얘가 영이 돼서 사라져버리잖아. 식이 줄어들잖아. 이런 것들을 찾자라는 거야. 그래서 x에다가 얼마? 마이너스 일 한번 넣을 수 있겠고, x에다가 어? 요거 볼까? 얼마? 이도 넣을 수 있겠고. 근데 세 개 넣어야 되겠죠? x에다가 얼마 넣어볼까? 어, 넣을까 안 보이는데요. 그냥 삼 넣을래요. 그러지 말고 잘 찾으면은 x 혼자 있네? 얘네들 얼마 넣으면 없어져? 그냥 영 넣으면 없어지잖아. 그치? 요런 거 어, 디테일하게 잘 찾으면 연습합시다. 자, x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넣읍시다. 이제 정리해볼까? 마이너스 일 넣으면은 일 곱하기 이, 마이너스 일 넣으면은 플러스 육, 마이너스 이는 마이너스 일 넣으니까 사라지겠고, 마이너스, 여기도 마이너스 일 넣으면은 사라지겠네. 그래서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일, 삼 비만 남는 거겠죠. 음. 어, 이게 약분하면은 b 값은 이하고 마무리 짓겠지. 자, 또 이도 한번 넣어볼까요? x에다가 이도 넣어봅시다. x에다 이 넣으면은 이의 제곱 사, 이, 팔 마이너스 이, 육, 십이 마이너스 이가, 자, 이 넣으면은 사라지겠고, 얘도 이 넣으면은 사라지겠죠. 이 빼기 영이니까 이, 이 더하기 일, 삼이니까 이, 삼은 육 씨. 음, 육 씨가 나오겠다. 자, 계산해 볼까요? 이거 계산하면은 마이너스 육이니까 c 값은 마이너스 일 하고 구할 수 있겠고. 자, 나머지 이제 영도 넣어봅시다. x에다 영 넣을까요? 영 넣으면은, 영 넣으면은 마이너스 이는 영 넣으면은 없어지고, 영 넣으면은 없어지겠고, 영, 일, 영, 마이너스 이 곱해서 마이너스 이 에이가 나오겠죠, 얘네들. 알겠습니까? 그래서 마이너스 이 에이. 그래서 a는 얼마? 일 하고 구하면 되겠죠. 음. 자, 되셨습니까? 자, 우선은 요거까지 우선은 우선 풀고 다음 요거 이 번하고 삼 번은 잠깐 끊었다 하겠습니다. 자, 조금 이따 뵙겠습니다. 네, 자, 그 이 번 문제 바로 이어서 한번 나가볼게요. 자, 이제 이 번 문제가 여러분들 결국 항등식의 핵심 문제라고 좀 얘기를 할게요. 앞에서 풀었던 우리가 뭐 계수비교법, 수치대입법 요쪽 문제들 같은 경우에는 항등식이 뭐냐라는 거에 대해서 잠깐 그냥 맛만 보-, 맛보기 문제였다면은 실제로 여러분들 항등, 항등식 쪽에서 나올 수 있는 문제는 요 유형이에요. 이 번 유형. 그래서 별표, 별이 다섯 개, 뭐 백만 개, 어, 뭐 천만 개, 여러분들 하고 싶은 대로 여기다가 좋아하는 사람들 막 이름 적어놓고, 어, 그래서 자주 볼 수 있도록 만들어야 돼. 되게 중요한 문제입니다. 자, 풀이 과정을 쭉 적어 드릴 테니까 이거 참고하셔서 문제 풀었으면 좋겠고, 자, 우선은 문제 봅시다. 이 문제가 여러분들 항등식 문제겠구나 라는 거를 먼저 캐치를 하고 그 다음에 문제를 풀어야 돼. 자, 봐봐. 자, 등식 이 케이 마이너스 어쩌고저쩌고 있어. 자, 야, 등식만 들어갔어도 뭔가 어 등식, 등식, 항등식 요거 말고는 없잖아. 어. 여러분도 아는 등식이 뭐 있어? 어, 여러분 맨날 집에 가고 엄마한테 손 흔드는 이 등식. 어, 그치. 자, 그거 말고는 등식이 없잖아. 항등식밖에 없잖아. 우리가 이제 익숙한 단어가. 자, 어쨌든 간에 등식이 하나가 있어. 근데 얘가 K 값에 관계없이, 오케이, K 값에 관계없이 항상 성립한다. 요게 바로 항등식의 중요한 키포인트가 돼버리는 거죠. 아, K 값에 관계없이 K에다가 어떤 걸로도 무조건 성립한다. 무조건 같다. 바로 K에 대한 뭐가 나온다? 항등식이겠다라는 거를 먼저 우리는 찾아낼 수 있겠고, 그렇다면은 주인공 문자, 주인공 문자, 메인 핵심 되는 문자가 누구야? 바로 K 값이라는 거예요. 왜? K에다가 아무거나 넣어도 되는 거니까 주인공 문자 K라고 찾아주는 작업인 거지. 어. 그치? 여러분들이 많이 오해하는 게 지금 문제에서 보면은 미지수가 K, X, Y 세 개가 있죠. 자, 요 세 개 중에서 메인된 핵심 잡으라 그러면은 여러분 보통 X를 가장 중요한 문자로 생각하잖아. 그치? 근데 그게 아닐 수도 있다라는 거야. 어. 그래서 주인공 문자 K를 잡고, 두 번째는 그렇다면 K 값에 관계없이란 얘기니까 바로 문제 푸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었죠. 계수비교법과 수치대입법. K에다가 어떤 숫자를 넣어보는 거야. K에다 영을 넣어도 되고 일을 넣어도 되고 이를 넣어도 되고. 근데 X, Y 값을 구하라는 거니까 어, 미지수 몇 개? 두 개. 식도 몇 개? 두 개. 대입도 몇 번? 두 번. K에다가 어떤 숫자를 집어넣어도 되는지 상관이 없어요, 얘네들. 자, 그런데 그렇게 풀려는 의도는 아니고, 두 번째 어떻게 하느냐? K가 주인공 문자, 주인공이라고 그랬죠. 여기도 주인공이고 저기도 주인공이고 주인공이 이렇게 많은 게 어딨어. 보통 주인공 한 명이잖아. 그치? 어벤져스 빼놓고. 자, 그래서 두 번째 식은 뭘로 하냐? K가 주인공 핵심 문자니까 K로 식을 좀 정리할게요. 두 번째, K로 무엇을 한다? 정리를 하자라는 거겠는데, 자, 정리하기 이전에 그러면은 먼저 뭐부터? 전개해갖고 정리를 해야 되겠죠. 다 일일이 다 나눕시다, 얘네들. 자, 곱하면은 이 케이엑스, 곱하면은 마이너스 x, 곱하면은 케이와이, 곱하면은 y, 마이너스 k 마이너스 칠은 영이니까 k로 정리를 하자. k가 들어가 있는 문자 요 세 개 K로 묶어내자라는 얘기야. 얘네들을 K로 묶어내자라는 게 목표인 거야. 묶어내볼까요? 그럼 뭐만 남겠어? 이엑스. K 빼내면은 Y, K 빼내면은 마이너스 일만 남겠고, K가 없는 것들 있죠? 요 나머지 것들. 요 나머지 것들은 뒤에 써 그냥. 마이너스 X 플러스 Y 마이너스 칠은 영이 나오겠지. 형태는 요렇습니다. 얘네들. 얼마 K 더하기 얼마는 영이다 라는 형태인 거야. 자, 에이엑스 더하기 B가 영이고 요게 X에 대한 항등식일 때 에이비 값을 구하시오. 요런 형태거든. X에다 뭘 넣어도 무조건 영이 나오려면은 그냥 앞뒤로 다 얼마면 되는 거야. 그냥 앞뒤로 다 영이면 결과 무조건 영일 거 아니야. 간단하잖아. 그치? 다 영이면은 영인 거잖아. 그러니까 다 영을 만들면 돼. K를 제외한 나머지 얘도 얼마? 영이고 얘도 얼마? 영을 만들면 되는 거야. 죄다 영을 만들어버리면 돼. K만 빼고. 왜? K는 주인공. K 값은 어떤 값을 집어넣을 수 있는 문자니까. 자, 그래서 식을 정리해볼까요? 앞에 게 영이래. 이엑스 플러스 y 마이너스 일은 영이래요. 뒤에 것도 영이래. 마이너스 x 플러스 y 마이너스 칠은 영이래. 이제 두 개 요거 연립해갖고 x, y 값 구하면 되겠죠. 자, 이대로 연립할게요. 그냥 뺄게요. 빼면은 이엑스 플러스 x니까 삼 엑스, y, y 없어지겠고 마이너스 일 플러스 칠, x는 마이너스 이, x가 마이너스 이야. 그럼 플러스 이가 되겠고 만들려면은 y는 오하고 구하면은 끝나버리겠죠. 그냥 뭐 연립이니까 그냥 제가 암산하겠고. 자, 핵심은 요럽니다. 자, 첫 번째, k에 관한 항등식이니까 k로 정리를 한다. 아, k를 주인공 문자 찾는다. 두 번째, 그 주인공 문자인 k로 정리한다. 세 번째, 나머지를 뭘로 전부 다 나머지 항들을 영으로 다 만들어버리자는 얘기인 거야. 요것만 지키시면 됩니다. 자, 아래쪽에 있는 삼 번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삼 번은 문제가 조금 달라. 그리고 요거 내가 실수를 했다. 오타가 있네. 잠시만요. 음. 자, 자, 삼 번 문제 보게 되면은, 자, 모든 실수 엑스와이에 대해서 라고 나와 있습니다. 모든 실수 엑스와이에 대해서 다음 등식이 성립할 때 에이비 값을 구하시오. 자, 이번에 이게 무슨 뜻일까? 모든 실수 엑스와이, 엑스와이에다가 어떤 걸 집어넣어도 된다. 즉, 이게 바로 뭐가 되는 거야? 주인공 문자라는 거겠고, 바로 여기서 주인공 문자가 첫 번째 주인공 문자가 누구인 거야? X와 Y. 이번에는 두 명이 생겼어. 선생님 아까 주인공 한 명밖에 없다면서요. 음.
그래, 두 명일 수도 있어. 하지만은 그 주인공을 찾는 방법은 바로 항등식 안에서, 이 글 안에서 찾아야 돼. 항등식을 나타내는 글 안에서. 음. 일 대 에이비 값을 구하시오라는 얘기니까 두 번째 뭘 하자 그랬어? 주인공 문자를 찾았으면은 주인공 문자로 정리를 하자. X로 정리 한번 하고 Y로 정리 한번 하는 거야. 정리하기 위해서는 먼저 전개해야 되겠죠. 에이엑스 마이너스 이에이와이 삼비와이 마이너스 비엑스 더하기 이엑스 마이너스 삼와이는 영이겠고, 문자가 엄청 많잖아. X, Y, A, B 많은데 주인공 문자로 정리하자는 얘기야. X로도 한번 쑥 정리하고 Y로도 한번 쑥 정리를 하자. 자, X 들어가 있는 것끼리 뭘까요? X, X, X 요거 세 개 들어가 있네. 얘네들 X로 묶으면은 A 마이너스 B 플러스 이가 나오겠고, 자, 얘네들 Y로도 묶어볼까요? Y로도 묶으면은 Y 묶는 거니까 색깔 좀 표시해볼까? Y 묶는 거니까 어, 자, 또 Y, Y 들어가 있으니까 마이너스 이에이 더하기 삼비 마이너스 삼은 Y가 나오겠지, 얘네들. 음. 자, 이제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얘네들. 어? 얘가 영이 나와야 돼. X, Y에다가 어떤 걸 넣어도 영이 나오려면은, 무조건 영이 나오려면은 그냥 얘도 얼마고? 영이고, 얘도 얼마고? 영이고. 이제 이거 두 개 연립해서 풀면 되는 거지. 어. A 마이너스 B 플러스 이는 영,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삼비 마이너스 삼은 영. 이제 연립해가면 되는 거겠지, 얘네들. 음. 그쵸. 세 번째, 뭘로 하자? 정리한 다음에 나머지 항들을 뭐, 뭐로 만들자? 영으로 다 만들어 버리자 라는 얘기인 거야. 어. 자, 괜찮습니까? 자, 이런 흐름으로 흘러갈 겁니다, 얘네들. 자, 우선은 항등식은, 예, 항등식에 관한, 항등식이라는 단어는 이제 계속 나오긴 할 거지만은, 계속 나오긴 할 거지만은, 이 문제 자체에서 우리가 얻어야 되는 거는, 아, 항등식 문제에서는 요 풀이, 요것만 좀 지키시면 돼. 그리고 요 풀이를 쓰는 문제는 이제 뒤쪽에는 잘 안 나올 거야. 개념적으로 비슷하게 나오겠지만 항등식이라는 말을 직접적으로 다루진 않을 수도 있어요. 자, 하는 김에 뒤쪽에 있는 요 나머지 이거 등식까지도 하고 싶은데 시간이 조금 애매하네, 얘네들. 자, 우선은 이번 시간에는 우선은 요거 항등식에 관한 얘기 했었고, 자, 다음 시간에는 나눗셈, 우리가 앞서 배웠던 나눗셈 있잖아. 그거를 항등식과 접목을 시킬 거예요. 어, 자, 어, 무슨 얘기냐? 그거는 다음 시간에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항등식 요 순서 잘 좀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 자, 여러분들의 좋아요, 댓글, 구독은 저한테 큰 힘이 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지금까지 영쌤이었습니다. 안녕.